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새로운 글로벌 스타로 떠오르는 하츠투하츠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먼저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네, 각자 준비한 또 다른 포즈 있나요? 정면 보시면서 하나, 둘, 셋. 고요. 네, 오는 이십 일에 새 싱글 앨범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우리 팬분들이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죠? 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우리 또 방금처럼 준비하신 포즈. 자, 우리 또 방금처럼 준비하신 포즈. 같이. 네, 이번에도 방금 포즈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미국 이공이오 아이하트라디오 뮤직 어워즈 Best New Artist KPOP 부문에 이름을 올리기도 한 하츠.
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하츠투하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는 이십 일이죠. 새 싱글 앨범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어떤 앨범인지 간단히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돌아오는 이월 이십일에 Rude라는 제목의 곡으로 컴백하는데요. Rude는 통통 튀는 하우스 기반의 댄스곡으로 세상에 정해진 규칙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말괄량이들의 귀여운 반항을 담은 곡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유, 우리 귀여운 반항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앨범 발매와 더불어서 또 첫 팬미팅을 앞두고 있습니다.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저희가 이번에 첫 팬미팅을 열게 되는데 하츠분들로만 가득한 공연장에서 저희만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우리 하츠에게 또 기대하...
처음 선보이는 무대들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어떤 한 해였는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저희가 데뷔하고 처음 맞는 한 해였는데요. 하츠분들에게 행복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안 씨 너무 행복했나봐요. 네, 이천이십육 년 활동 계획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욱더 새로운 모습을 <laughs> 보여드릴 예정이고 저희가 하츠를 자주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가 금, 그, <laughs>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우리 Rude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아유, 우리 기자님들께 끝까지 네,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아티스트 만나.